성경을 보는 렌즈와 산맥, 새 언약 신본주의 신학. 성경은 단순히 장과 절의 모음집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 속에서 언약이라는 줄기로 말씀하시며 그 언약의 산맥 위에 구속의 역사를 기록하신 하나님의 계시의 책입니다. 그러나 오랜 신학 전통 속에서 성경은 때로 인간의 교리적 틀, 제도적 해석 혹은 율법적 잣대 안에 갇혀버렸습니다. 그 결과 성경의 본질이 흐려지고 구원의 길은 값싼 은혜와 넓은 해석 속에 왜곡되어 왔습니다. 이에 우리는 성경을 다시 바라보아야 합니다. 새 언약은 단순히 시대 구분의 명칭이 아니라 성경 전체를 꿰뚫는 하나님의 마음이자 십자가의 계명입니다. 예레미야 31장 33절의 말씀처럼 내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성취되었습니다. 따라서 성경은 새 언약의 렌즈를 통해 읽어야 합니다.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모든 언약의 산맥은 결국 십자가에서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법으로 이어집니다. 아담에게 주어진 생명의 약속, 노아에게 주어진 심판과 구원의 언약, 아브라함의 믿음의 언약, 모세의 율법 언약, 선지자들의 메시아 언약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새 언약을 가리키는 산맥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 언약 신본주의 신학입니다. 신본주의란 인간 중심의 신앙이나 교리적 틀을 벗어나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언약의 역사 속에서 성경을 해석하고 신앙을 세워가는 것을 뜻합니다. 새 언약 신본주의 신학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특징을 지닙니다. 1. 성경 해석의 렌즈로서 새 언약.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마음과 계명을 해석의 기준으로 삼는다. 2. 언약의 산맥을 따라가는 구속사적 통찰. 창조에서 종말까지 이어지는 하나님의 언약의 흐름을 새 언약의 빛 아래에서 이해한다. 3. 십자가와 마음의 할례를 통한 신앙의 회복. 새 언약은 교리적 동의가 아니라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요구한다. 이제 성경은 더 이상 부분적 주해나 교리적 논증만으로 읽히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언약의 산맥을 걸어가며 그 중심에 있는 십자가와 새 언약을 통해서만 올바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새 언약 신본주의 신학. 성경을 보는 렌즈와 산맥은 성경을 새 언약의 눈으로 다시 읽고 교회와 신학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길을 제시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학문적 과제이며 동시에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교회만 나오면 구원받는다는 값싼 은혜와 가짜 구원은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새언약학회는 십자가 피로 새겨진 바른 구원의 진리로 교회를 인도하는 신앙개혁의 길을 열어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동참해 주세요.